비율이 지금부터 엄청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자, 따라서 상소멸. 이게 두 개가 만나잖아요. 정물질하고 반물질이 만나면, 여러분들 그 영화 뭐 어떻게 나왔지? 나 영화 그거 보지도 않았는데. 이 반물질 이야기 갖고 영화 만들었잖아. 예. 다빈치 코드. 바로 이거잖아요. 예. 그 영화 봤으면 이제 이거 얼마나 리얼한가 알 거예요. 실제로 있는 거예요. 반물질 만들어내요. 자, 이거 두 개 결합하면 몇 개 남아요? 한 개 남아요. 그리고 그 한 개가 지금 우리 우주를 만든 거예요. 그 한 개가. 10억 개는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럼 사라졌는데 다 어디로 갔어요? 정물질 반물질 사라졌다는데, 사라진다는 말도 물리학에서 웃기는 이야기잖아요. 도대체 그냥 흔적 없이 사라질 수 없잖아. 뭘 바뀌었어요? 자, 이걸 이해하는 게 사실은 CMB, 빅뱅부터 다 이해하는 핵심 중에 하나예요. 다 뭘 바뀌었나 하면 따라서 포톤 됐죠. 따라서 포톤은 덕실덕실한 거예요, 우주에. 이제 이해했나요? 예. 이게 정물질, 반물질 그런 이야기도 중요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이 두 개가 만나는 순간 gamma ray로 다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우주에는 포톤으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서요. Radiation dominant universe. 이제 이해했나요? 이거 radiation dominant universe를 본질적으로 이해하려면 이 과정을 이해해야 돼요. 10억 개, 10억 분의 1만큼 차이 나는데 10억 개, 10억 개나 되는 전 인류에 해당되는 거 다 죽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뭐 독도에 한 사람 딱 살아남아 있는 거야. 70억 인류가 다 죽고 한 사람밖에 살아남는 그게 바로 우주요. 그럼 70억 다 죽었는데 다 어디로 갔어요? 빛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됐나요? 그래서 우주를 빛으로 가득 채운 거예요. 그런 시대가 곧장 오잖아요. 찰나 후에. 그게 바로 radiation dominant 우주가 되는 거예요. Radiation dominant 우주의 본질은 바로 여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오케이? 예. 요 10억 분의 1 차이 나는 거. 그래서 이쪽에는 이제 중요한 공식이 뭐냐 하면, 쿼크하고 antiquark이 만나는 거, Q, Q bar. 요거 만나면, 이게 다 뭘로 바뀌느냐 하면, 자, 이 화살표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진짜 이 도표, 기가 막힌 도표예요. 이거. 이 화살표는 반드시 이 화살표 주목해야 돼요. 양방향으로 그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쪽에 포톤을 이렇게 적어줘야 돼요. 예. 이걸로서 다 이야기 다 돼요. 이까지 다 이야기 돼요. 요 간단한 수식 하나로. 수식도 아니지. 쿼크하고 antiquark이 만나는데 전부 다 포톤으로 바뀐다. 그때 파장은 gamma ray 파장이에요. 엄청난 high energy photon으로 다 바뀌어요. 그래서 초기부터, 저 그럼 빛이 언제부터 있었는가 이렇게 그냥 이제 이거 알면 알겠죠. 빛이 뭐 조선시대부터 있었는지 고조선부터 빛이 있었는지 이제 딱 보면 아는 거야. 아주 초기부터 있었다는 거야. 언제? 예, 쿼크 시대 오면서부터 그냥 시간 얼마? 빅뱅 이후 36초, 그 찰나적인 순간이잖아요. 그리고 이게 쿼크하고 안티쿼크가 무제한적으로 생긴 현상을 인플레이션이라고 그래요. 우주가 팽창했다는 관점도 볼 수 있지만은 그 팽창한 우주에 엄청난 에너지를 쏟아부었다 그러잖아요. 그 에너지가 전부 다 입자로 바뀐 거예요. 그게 바로 쿼크하고 안티쿼크가 되는데 안티쿼크가 10억 개, 쿼크가 10억 한 개. 근데 그 운명은 10억, 10억끼리 만나서 다 죽고 다 포톤으로 바뀌고 하나만 남은 거예요. 정물질 하나, 정물질 하나. 10억 분의 1 그 하나가 지금 우리 주기율표를 다 만든 거예요. 갤럭시부터 슈퍼클러스터부터, 예, 전부 다 여러분도 다 정물질. 예. 그걸 되어 있는 거예요.